동일한 가격인데 뭐가 다르지? 완전 똑같아요. 그대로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안 빠져요. 충분히 값어치가 있다. 라이트 모듈과 제우스 미니의 차이점을 알아봤고요. 결론은, 안녕하세요, 미스터 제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액세서리들을 언박싱을 했었는데 디테일한 부분들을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라이트 모듈이라는 거를 두 개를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제우스 미니라는 상품이 같이 보인 거죠. 동일한 가격인데 뭐가 다르지? 고프로 사이트를 면밀하게 봐도 제품 사진만 있고 뭐가 다른지가 잘 안 나와 있어요. 어차피 두 개 살 거 각각 하나 사서 비교해보자 라고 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이 조명은 동일했어요. 마운트, 충전선. 근데 제우스 미니에는 집게가 있고요. 고프로 마운트 자체를 회전할 수 있는 거죠. 회전식 자석 마운트가 제우스 미니엔 더 들어있어요. 가격은 33,000원이에요. 라이트 모듈이나 제우스 미니 같은 경우 기본 가격이 62,000원이에요. 할인을 받아도 43,000원. 라이트 모듈이나 제우스 미니랑 차이점이 잘 모르는 상태에서 구매를 하시려고 한다면 꼭 제우스 미니를 구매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디테일에 대한 것들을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볼 건데요. 두 개가 혹여나 다르지 않을까? 면밀하게 봤어요. 후면, 측면, 뭐가 다른 점을 보이시나요? 완전 똑같아요. 배터리 용량이 다를까 싶었는데 그런 내용들도 찾을 수는 없어요. 라이트 같은 경우는 사기 전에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6만원씩이나 할인을 받아도 43,000원이에요. 한번 사용해보고 나서는 충분히 값어치가 있다. 제우스 미니일 경우 마운트를 주니까요. 이 마운트 같은 경우는 고프로 마운트를 착탈하듯이 사용할 수가 있어서 확장될 만한 것들을 장착할 수도 있고요. 안쪽은 조금 딱딱한 고무로 마찰력은 나쁘진 않아요. 1cm 미만의 어떤 물체에는 잘 고정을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하단에 있는 이 부분이 자석 표시가 있죠. 자성이 강한 편이어서 가져다 붙이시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이 되더라고요. 고프로 마운트에 얘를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모듈 앞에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짠! 다양한 고프로 마운트들에게 조명을 장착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각도 조절할 수 있고요. 회전도 되고요. 뺄 때는 여기 있는 홈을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빼시면 돼요. 스포 같은 경우는 별도의 잠금 장치가 없어서 조금씩 조금씩 해서 빼시면 돼요. 조명 같은 경우는 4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은 1단계의 조명이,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2단계 조명이, 한 번 더 누르면 3단계. 작지만 3단계 조명을 했을 때 눈이 부셔서 바라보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밝은 빛을 내고 있어요. 마지막 네 번째를 하게 되면은 사이키처럼 깜빡깜빡 버튼 자체를 꾹 누르고 있으면 꺼지게 돼요. 이 직접광을 간접광으로 바꿔주는 확산형으로 해주는 말랑말랑한 소프트한 재질이 있고 그대로 끼워주시기만 하면 돼요. 고무의 기본 마찰력 때문에 격동적으로 움직여도 보셨죠? 안 빠져요. 당겨주면은 쉽게 빠지고요. 고무의 한쪽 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데요. 끼웠을 때 hot shoe mount 간섭을 받지 않게끔 절묘하게 돌아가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 내장형이기 때문에 버튼을 살짝 당겨주시면 통하고 올라와요. 처음 사서 충전 한번 한 다음에 오늘도 제가 꽤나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일부 라이트들을 보면은 오래는 가지만 점점점 빛이 약해지는 게 있는데 약해지는 느낌이 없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고프로의 라이트 모듈과 제우스 미니의 차이점을 알아봤고요. 결론은 두 개가 동일하다. 동일하지만 제우스 미니에는 회전식 자석 마운트가 더 들어있고 이놈의 가격은 33,000원, 할인을 받아도 23,000원이기 때문에 언제 재고가 떨어지거나 고프로에서 정책이 바뀔지 모르니까 라이트 모듈을 구매를 지금 고민하신다면 제우스 미니를 구매하세요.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고요. 나머지 액세서리들도 차근차근히 고프로 팁들하고 알찬 정보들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